안녕하세요. 미국주식연구센터입니다. 오랜만에 양자 컴퓨터 기업 IonQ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Trapped ion 방식의 퀀텀 컴퓨터를 개발하는 미국 기반 어, 기술 기업이죠. Trapped ion 방식은 극저온 냉각이 필요한 superconducting 방식에 비해 정밀도와 확장성 면에서 이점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IonQ의 시스템은 상온에 가까운 온도에서도 작동 가능하고 에너지 효율과 공간 효율성 측면에서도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IonQ는 퀀텀 컴퓨팅뿐만 아니라 보안 통신의 핵심 기술인 퀀텀 네트워킹 분야까지 동시에 진출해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단순히 알앤디, 즉 연구 수준에만 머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시스템을 판매하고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단계에 진입했다는 점이 차별화된 요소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 IonQ는 기술적, 전략적, 또 재무적으로 좀 중요한 이슈들을 연이어 발표를 했습니다. 먼저 미국 국방 고등 어, 연구계획국 달파의 Quantum Benchmarking Initiative 큐비아이에 선정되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퀀텀 시스템의 실용 수준을 평가하고 기준을 수립하기 위한 정부 주도의 프로젝트인데 IonQ가 이 논의에 직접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해당 업계에서의 위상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자체 개발한 Forte Enterprise 시스템을 아마존 Braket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에 제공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를 통해서 기업 고객들이 클라우드 환경에서 손쉽게 IonQ의 퀀텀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고 초기 도입 장벽을 낮추는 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는 약 삼억 육천만 달러 어, 규모의 증자를 마무리했는데 현재 보유 현금은 칠억 달러가 넘는 상황입니다. 테크 스타트업에 있어서 현금 유동성은 곧 생존과 직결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인 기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IonQ C, 신임 CEO 니콜로 드 드마시가 최근 한 채널에서 공개 인터뷰를 통해서 회사의 전략과 미래 계획을 상세히 밝혔습니다. 니콜로 드마시는 이전에도 여러 상장사를 이끌었던 경험이 있고 스팩을 통해 IonQ의 상장을 직접 추진한 인물이기도 한데요. 인터뷰 내내 비즈니스 구조, 유통 전략, 경쟁사 대비 운영 효율성까지 폭넓게 언급하며 단지 기술력만으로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인터뷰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대목 중 하나는 IonQ를 코드를 깨면서도 동시에 만드는 회사, Code Making and Code Breaking 이라고 표현한 부분이었습니다. 최근 일각에서 양자 컴퓨터 기술이 현재 암호화 체계를 무너뜨릴 수 있는 기술이라면서 위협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었는데 동시에 그에 맞서는 양자 보안 네트워크를 주, 구축하는 기술이기도 하다는 거죠. 게다가 IonQ는 퀀텀 컴퓨팅과 퀀텀 네트워킹 두 축의 사업을 모두 준비하고 있는 유일한 공개 상장사라는 겁니다.
한편 니콜로 드 마시 씨이오는 IonQ가 올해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 에이큐 육십사 시스템이 현재 운용 중인 시스템 대비 약 이억 사천만 배의 처리 능력을 갖출 것이라면서 퀀텀 컴퓨팅의 챗지피티 모먼트가 될 수 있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나온 드립이긴 한데 기존 컴퓨터로는 시뮬레이션조차 불가능한 수준의 연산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에이큐 육십사 시스템의 성능이 실제 고객 환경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활용이 상업적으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는 검증이 필요하다는 거죠. 드마시 씨이오 역시 기대는 크지만 실험실에서의 성공과 실제 배포 결과는 시차가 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씨이오의 발언이 확실히 야심차게 들리기도 하고 방향성은 명확하긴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술과 시장 수용 간의 괴리에 대한 신중한 접근도 고려를 하면서 병행해야겠습니다. 최근 IonQ가 보인 행보 중에서 무엇보다 주목할 만한 건 바로 스위스 기반의 퀀텀 네트워킹 전문 기업 아이디 퀀티크 지분 인수인데요. 에스케이텔레콤과의 협력을 통해 해당 기업을 인수함으로써 IonQ는 한국에 구축된 약 팔백 킬로미터 규모의 큐케이디 퀀텀 키 분배 네트워크와 육백 개 이상의 고객 기반을 확보하게 되었고, 아시아 그리고 유럽 시장으로의 확장 가능성을 확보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로써 IonQ가 본격적으로 퀀텀 네트워킹 산업에, 아, 사업에 진입한 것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해당 기술은 현재 암호화된 통신조차 장기적으로는 퀀텀 컴퓨터에 의해 해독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새로운 글로벌 보안 인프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드마시 씨이오는 해당 분야에 대해 우리는 퀀텀 인프라의 배관공, plumber가 되고자 한다고 비유를 했습니다. 단순한 하드웨어 제조사가 아니라 통신, 보안, 클라우드를 아우르는 인프라 기업으로 상, 성장하겠다는 전략인 거죠. 하지만 이번 씨이오 인터뷰가 마냥 장밋빛 전망만 전한 것은 아닙니다. 드마시 씨이오 스스로도 IonQ가 엔비디아처럼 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지금 당장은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단기적인 상업화보다는 중장기적 확장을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양자 컴퓨터 스타트업이 연구개발, 알앤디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에서 IonQ는 이미 다양한 기업 그리고 기관 고객과 협업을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눈에 띄긴 하죠. 실제로 아스트라제네카, 에어버스, 현대차, 미 공군연구소 등과의 프로젝트가 공개되었고 일부 고객은 시스템을 구매하거나 클라우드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문제는 해당 고객사들과의 협업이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인지 단발성 실험인지도 아직 명확하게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향후 공개될 계약 구조나 고객사 피드백을 통해 판단할 수 있을 부분이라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자, 주가 얘기해 보겠습니다. IonQ는 여전히 리스크가 매우 높은 테크 기업입니다. 주가 변동성도 크고 시장의 불확실성 역시 존재하죠. 최근 미국의 관세 정책 발표 이후 기술주 전반이 하락세를 보였고 IonQ 역시 육 퍼센트 이상 주가가 하락했는데요. 단기적인 외부 변수에도 민감한 상태임을 보여주는 거죠. 게다가 경쟁 측면에서는 뭐 아이비엠, 구글 등 기존 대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 수십 개의 퀀텀 스타트업들과도 맞서야 합니다. 특히 기술 상용화에 가까워진 아이비엠과의 경쟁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무엇보다 퀀텀 컴퓨터의 완전한 오류 보정 시스템 구축이 아직 실현되지 않은 어, 과제입니다. 에이큐 육십사와 같은 차세대 시스템이 실제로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을지는 추후 성능 테스트 결과와 사용자 피드백을 지켜봐야 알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 차트 기술적으로 봤을 때 한 가지 긍정적인 점은 IonQ 주가가 올해 초부터 조정을 겪은 뒤 삼월 십일 단기적 바닥을 찍고 서서히 오르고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나 최근 미국 주식시장이 커다란 폭격을 받고 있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꽤나 잘 버텨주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만일 십팔 달러 부근 전저점을 지켜준다면 주가 회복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전저점을 뚫게 된다면 작년 십일월에 기록했던 십사 달러 부근의 저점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IonQ가 현재로서는 기술력, 파트너십, 어, 정부 계약, 그리고 탄탄한 자금력을 모두 갖춘 기업으로서 양자 컴퓨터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택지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가능성을 실현할 준비가 된 기업이란 뜻이지 성공이 보장된 기업은 아니라는 점인데요. 앞으로 얼마나 빠르고 안정적으로 기술을 확장할 수 있을지, 고객사와의 관계를 어떻게 심화시킬 수 있을지, 거시경제 이슈에 얼마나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을지가 핵심 변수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과도한 기대보다는 단기적 전망과 장기적 전망을 구분하면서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양자 컴퓨터 기술의 발전이 상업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IonQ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주식연구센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그리고 아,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